네, 안녕하세요.
아, 아, 너 보려고 임마.
비 오는데 뭐 여기까지 오셨습니까? 아하.
너 뭐 하고 있어? 게임하고 있지?
아니요, 발전.
발주? 아유, 예지야, 이따 가는 거야?
그렇죠.
야, 형 왔는데 저기 날짜 지난 것도 선물 없냐?
날짜 지난 거 준다고 하시는
<laughs> 야, 진짜 너 보려고 여기까지 왔다. 야, 거기 금강교 거기 그거 차가 못 지나다녀.
비 이렇게 많이 오면은
야, 신발을 희생했다. 신발 이거 슬리퍼 됐다. 아, 와, 이거 괜찮다 여기. 넓어, 넓어. 와, 에어컨도 빵빵. 아니, 이거 군대 판초에 네 거야?
네.
어디서 났어?
샀죠?
얼마야? 와, 이게? 야, 이거 판초에 좋다. 와. 아니, 이게 되게 튼튼해 보이고 좋네. 골프도 너가 치는 거야?
아니에요, 저희 형님이 치는 거.
아, 여기 가게 형님?
네네.
아. 아니, 아까 4시에 오려고 하는데 안 돼. 물이 막 잠겨갖고 지금 물이 좀 빠졌어.
안 그래도 못 오실 것 같았어요.
아, 왔지. 야, 나 한번 한다면 하는 거야.
아, 좋다. 야, 여기도 에어컨 빵빵하게 틀어놔 좋다, 야.
음,
와, 야, 근데 왜 공주가 어제, 아께 그거 애터미 강의 듣는데 문자 계속 오는 거야. 뭐, 물 잠긴다고, 뭐, 제 무슨 교? 천, 무슨 제, 뭐를, 어, 거기 물 범람한다는 식으로 문자 오고 막 그러던데.
제민천.
아니, 근데 여기가 제일 많이 왔어, 비가. 서울 이렇게 안 왔어. 아, 야, 내 진짜 왔어. 온다면 오는 거야. 너 아주 편해 보이고 좋다, 야. 부럽다.
바쁩니다.
야, 이거 마이크, 이거 뭐야? 이거 마이크도 파는 거야?
그거 여기 형님 쓰시는 거예요?
아, 여기 형님은 저기 뭐야, 결혼하시고 자녀도 있으신가 보다.
맞아요.
근데 뭐 이게 행사, 골프 뭐 취미 다 하시네.
네.
야, 뭐 이렇게 발주하는 게 많아?
많죠. 주말, 이제 주말이니까 2, 3일 거를 넣어야 돼서.
에이, 자식. 아무튼 너 씨.
주말에는 바빠요.
야, 베테랑 지금 400만인가? 베테랑 재밌대. 야, 근데 얼굴은 뽀샤시해 보이던데?
<laughs>
야, 그 내가 어저께 강의 들은 거 몇 개는 내가 유튜브에 올리고 있어, 지금. 야, 여기가 공주 최대 행사 상품.
음,
자, 구독자 여러분, 여기 지금 공주에 아주 넓은 편의점이 있습니다. 여기 편의점이 무슨 지점이죠?
공주 금성점.
공주 금성점에 오시면 여기 점장으로 있는 동생이 있는데 새벽에 많이 오세요.
금성점.
한가하니까. <laughs> 많이 오셔서 바쁘게 좀 해주세요. 이게 한가하게 지금 물건 주문하고 있으니까 농담이고요. 여기 정말 친절한, 그리고 미래에 혼자 가게를 차리고 싶어한 이용배 점장이 있기 때문에 여기 비를 뚫고 왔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고, 이 비가 그치고 난 이후부터는 아마 날씨가 추워질 것 같은데요. 다들 환절기에 건강 유의하시고, 오늘 충남 공주에서 일정을 잘 마무리하고 저는 다시 제주도로 갑니다. 여러분 또 뵙겠습니다. 많이 많이 응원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나이스!